아, 여기서부터야? 와, 아이구야, 이런. 큰일 났네.
Drake, look out!
어, 이렇게 뒤로 안 갔던 것 같은데. 극악이라 그런가? What? <laughs> 아, 설마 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laughs> 그런 망인데? <laughs> 아, 이거 너무했다. 아, 이거 너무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내가 이걸 깨겠다고. 잘도 이걸 깨겠다고. 음, 좀 더 붙어 붙어. 바짝 붙어야지. 내가 맞추기 좋다. 이제 도망가지.
Look out!
이어! 이요후! 언차티드 원래 이거지. Nice headshot. 엘레나, come on. 날 도와줘. 파이팅, 엘레나. 난 도망. 왜, 왜, 왜 뒤로 뛰어? 넌 뒤로 뛰면 안 되지. 거기서 싸워줘야지. 더럽게 안 맞네? <laughs>
Okay.
아이, 딱총이 더 나. Nice. 왜 또 조용해졌어? 야, 이놈의 에이케이 진짜 쓸모없네. 총알 두 발씩밖에 안 주는 애. 아유, 아니다. 말을 말자. <laughs> 요,
Here we go.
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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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Okay.
안 보이는데 위치가. 흔들리는 건 없어서 좋다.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깰 수 있을 것 같으면 깨고 <laughs> 못 깰 것 같으면 얌전히 접자. <laughs> 왜 또 조용해졌어? 왜 자꾸 조용해지냐 니들은. 좀 앞에 나와서 신명나게 좀 쏴봐. 난 못하지만. 죽은 거야? <laughs> 엘레나님이 죽이신 거였어? 내려가면 있을 것 같은데. 이요? 없어? 없어? 진짜 없어? 한 판 한 판 되게 힘겹단 말이야. 쓸모없다. <laughs> 또 세 발이야. 와. 스무 발은 쏴야 한 놈 잡을까 말까 한데.
Stay close.
와우. 화이팅! What? <laughs> 내가 조준할 시간을 주지를 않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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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적의 무한탄창. 엘레나 만, 오, 오, 잠깐만. 떨어지려고 그래. 오, 오. 엘레나 만세지. 엘레나 만만세지 아주. 총은? 야, 총은! 어, 얼굴 밟아서 미안. 본의 아니게.
What the hell is this place anyway?
Long story. Tell you later.
<laughs> Long story. 그래도 전투 있단가? 짠. 짠, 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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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안 돼, 나 안 돼. <laughs>
All right.
Oh, God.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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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또 있어, 또 있어.
Oh, God.
아니, 너무 위에 있는데? 나 걸렸어, 어디? 얘 자꾸 어디 걸리냐? 아, 계단에 턱이 있구나. 위치가? <laughs> 올라가는데? 너 왜 올라가니? 당당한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좀 잘 싸워봐. 와우, 난리 났어. 오오. 깜짝이야. 오와! <laughs> 건너왔구나. 건너왔었구나. 아, 여기서부터 다 다행이다. 그나마 좀 다행이다. 아, 안 맞아, 안 맞아. 좋았어. 침착하게 한 놈씩, 한 발씩. 잡았나? 그냥 다 못 잡았어, 아직. 있잖아, 저기 자리에. 아, 너무 멀어. 잘 안 보여. 오! <laughs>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곤란하네. <laughs> 이러면 안 되지. 그러면 한 놈 잡았고, 오! 스쳤어. 좋았어. 두 놈 잡았고, 우와, 두! 아까도 이러다 죽었는데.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것 같아. 앞만 봐도 이, 오! 앞만 봐도 이 데미지는 정상이 아니잖아. 야, 이 샷건 나오기 시작하면 무조건 한 방이라고 생각해야겠는데? 아니, 너무 안 보이는데? 뭐가 좀 보여야 맞추지.
와이, 나만 자꾸 두드려 맞고. 우와! 뭐야? <laughs> 뭐야 이번 거는. <laughs> 이번 건 진짜 알 수 없었는데? 짠. 시원하게 싸줬음.
Damn.
좀 맞아줘! 좀, 좀 한 번에 시원하게 빵빵 좀 맞아줘. 아이, 지질이도 안 맞아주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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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또 이 모양이야. 한 놈 잡았다. 한 놈 남았지. 우와. 야, 이건 뭐 진짜 어쩔이지, 이 정도면. 어? 잡아줬어? 잡아준 거야? 내가 조금 붙어야 잡아주는구나. 너무하네. 좀 대충 해도 잘 잡아주지. 누구였어? 어떤 놈이야? 저놈이구나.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laughs> 나이스 헤드샷이다. 또 곤란하게 너무 탁 트였는데? 짠.
Never a dull moment, huh?
아하, 대사 쳐졌다.
Just keep your head down. These guys aren't messing around.
대사 쳐졌다. 대사 쳐주면 save point란 얘기 아니야. 그지? 아유, 힘드네. 오랜만에 아주 힘드네. 괜찮아. 아직까진 재미있는 수준이야. 우와! 다른 놈 또 있었어. 그치! 잘한다, 엘레나. 한 발만 더 맞춰줘. 그치! 한 발만 더 힘내. 할 수 있어, 엘레나. 마무리 내가 할까? 아, 안 죽네? 잡아줬고. 우와이.
쟤 왜 보호색이야? 안 보여. 점사, 점사. 잡았나? 잡은 것 같은데? 잡았지? 아, 빡세다. 세 발, 두 발. 잠깐만, 왜 또 총소리가 나? 왜 총소리 나다 말아? 이게 마지노선인데? 어디 어디 있냐? 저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구나. 오! 하하하하! 엘레나 나이스! 세상에. 수류탄 떨구기 있었어. 왜 헤드가 안 떠? 헤드잖아! <laughs> 아까 총을 네 발이나 낭비했어. 이건 계단 타고 내려가도 되겠지.
Come on, back this way.
오케이, 대사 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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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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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몇 발 없어. 엘레나 어떻게 좀 해줘. 화이팅! <laughs> 뒤로 오지 말고 거기서 그 안에서 어떻게 좀 처리를 해보란 말이야. 이제 오나? 더 바짝 붙나? 더는 안 붙네. 더 붙어줘야 내가 편한데. 좋아, 엘레나 출동! 응? 좋았어. 오!
Okay.
어디서 맞추는 거야? 오, 저기 있다. 세 발 남았어. 맙소사. 에헤이.
Oh no.
헐. 어디 총알 없니? 나 총알이 없어. <laughs> 쟤 바닥에 붙어 싸우는 거 봐라. 엘레나 화이팅! 화이팅! 좀 어떻게 좀 해줘봐. 나 못 싸워. <laughs> 쏴! 냅다 갈겨! <laughs> 그치, 그치? <laughs> 네, 이러고 있어야 되니? 아, 왜 둘이 사이좋게. 오! 맞췄다, 맞췄다! 왜 계속 <laughs> 둘이 사이좋게 헛짓거리만 하고 있어. 화이팅! 오, 나이스! 그렇게 낭비할 총알 있으면 날 좀 주던가. 다 잡았네. 야, 이거밖에 없어? 진짜 이거밖에 없어? 드럼률 봐라. <laughs> 아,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안 줄 거야? <laughs> 아이고야. 여기 또 있다. 한 탄창이 안 되네.
Come on. Stay with me.
오케이, 대사 쳤다. 우와! <laughs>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오, 이십사 발이다. 아이고, thank you. 이 정도면 살만하지. 솔직히 이 정도면 싸울만해. 어디였어? 이쪽이었나? 화이팅! 엘레나 화이팅! 넌 나가서 싸워. 어차피 넌 안 죽잖아. 그치? 잘 싸운다. 쏴, 쏴. 더 빵빵 쏴 제껴도 돼. 오, 수류탄이네? 괜찮아. 엘레나는 저런 거 맞고 안 죽어. 뒤로 오지 마. 나가 싸워. 오. 이번엔 그럭저럭 잘 던졌는데. 나가, 나가, 나가서 싸워. 나 안 보여. 시야 가려. 오! 맞췄어. 이야. 내가 맞추려고 고개를 드니 쟤가 맞추고 있어. 이 자리였는데? 오이. 호호호. 닌자인데? 솔직히 저 정도면 닌자지. 오오오. 근접 난타 들어가셨습니다.
다른 놈 왔다. 오, nice. 헤드인 것 같은데? 음악 갔어. 또 어디야?
Damn.
멀어. 여기 있다. 오우! 빠져. 아유, 깜짝이야. 옆에도 한 놈 있나 보구나. 마냥 앞으로 나갈 수 없네. 오! <laughs> 엘레나가 새를 잡는 소리가 들리는데? 쟤 앞으로 나가버렸어.
Over here, I think.
오.
Yeah, this way.
<laughs> 엘레나 무쌍인데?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될 정도로 잘 싸우는데? 차다. 아, 탈출이다. 히히. 아,
Strangers trying to kill me, leave my map on a burning plane.
아, 조금만 쉬자.
Plane's missing.
<laughs> 힘들어.
Most likely dead.